이야, 이거 뭐 길도 없고, 어이구야, 이런 데다 집을, 이런 데다 집을 어떻게 지었지? 여기가 산이요. 저쪽 건너서 보니까 여기가 터가 번쩍 덜렁 들렸더라고요. 들려가지고 어쩌고 겨우 찾아왔는데, 이거는 무슨 창고, 옛날 행랑채는 아닌가? 행, 옛날 소 키우던 외양간이나, 외양간이 먼저 보입니다. 이게 옛날 소주병, 옛날 소주병인데. 어머야, 세상에. 이 앞에는 넓은데 풀이 커갖고 뭐 이 집이 비온 지가 꽤 오래된 것 같다. 어, 아, 이 거미줄이래 맞나? 아이고야. 거미줄에다가 뭐, 와. 아이고, 이 거미줄이 너무 많다. 어이구, 씨. 야, 진짜 옛날, 옛날 하전민집이네요. 옛날. 옛날 하전민집입니다. 흙에, 담에, 담벼락에 덩굴이 올라가면서 크고 있네. 덩굴이. 옛날 흙벽입니다. 흙벽. 저 건네 뭔 사람들, 사람 소리가 나네. 어이구, 이 뭐 어디로 들어가야 되나. 아이고야. 와. 저 앞에서 뭔 소리가 나는데. 집이 여기 수행하는 공부하는 사람이 있었다는데 비온 지가 엄청 오래됐네요. 안에 이렇습니다. 아이고야. 진짜 귀신 나오겠다. 귀신 나올 것 같아요, 귀신. 옛날 집들은 이렇게 흙에다 한번 집 같은 걸 막 버무려 갖고 흙으로 발랐잖아요. 벽이 흙입니다, 흙. 와, 이쪽으로 뭐 나가지도 못하겠다. 안에 다 무너졌습니다. 다 무너졌어요. 다. 아궁지도 다 무너지고. 근데 지붕은 또 괜찮네. 지붕은 비가 그렇게 안 샜어요. 근데 벽은 이쪽에는 허물어졌습니다. 오, 허물어, 허물어졌어, 허물어졌어. 안에 좀 들어가 보자. 이야, 이건 뭐, 이게 뭐 방석인데, 공, 공부하던 사람이 여기서 기도하고 있었나? 초도 있어요, 초. 초도 있고. 안에는 뭐, 을씨년스러워서 들여, 들여다보지도 못하겠네. 이건 자물통이 있습니다. 자물통. 자물통. 이 집은 지붕이 괜찮아갖고 수리해갖고 쓰면 되겠는데 집을 비워놓은 지가 너무 오래됐네요. 너무. 뭐 옛날 신던 장화도 있습니다. 장화.
어이구야. 앞에, 아, 앞에 마당은 넓고 훤해요. 마당은. 예, 집 터는 괜찮습니다. 터. 터는 괜찮은데 사람이 있은 지가 너무 오래돼갖고 잘 걸어 다니지 못할 정도입니다. 걸어 다니지 못할 정도. 야, 말벌 집 봐, 말벌. 어, 저 말벌이 있다. 아, 어, 소리 난다. 어, 말벌. 저, 어, 도망가게 되겠다. 저, 저 잘못 다니다가 말벌이 쏘면 큰일 나, 큰일 나. 오, 그 전에 한번 빈집 촬영하다 말벌한테 쏘이고 죽을 뻔했다니. 이야, 완벽하게 무너졌네. 완벽하게. 주민신고센터. 집이요. 공부하는 사람이 있기는 그럭저럭 괜찮은 집인데 비워놓은 지가 너무 오래돼갖고 집을 뭐 이건 사람이 있으려면 손을 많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손을. 아이고, 터는 참 좋은데 덜렁 들리고 앞이 넓어갖고 하여튼 수행하는 사람 터라 그래갖고 한번 와봤습니다.